안녕하세요, 그린입니다. 오늘은 0.14.0 위에 보이시죠? 0.14.0 알파 빌드 1 뭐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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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봉기중. 아무튼 이렇게 해갖고 0.14.0이 나왔어요. 저는 이게 정품이기 때문에 0.14.0이 나왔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베타 테스트도 앞으로 제가 이걸 업데이트했습니다. 일단은 목록 요거 야, 아니 너 말고.
응? 아, 예.
야, 징징아, 네 친구를 만들어주지. <laughs> 징징이. 아무튼 요런 거 보면은 요것도 생기고 이제 크리에이티브 상태에서 상자를 열 수 있어요.
아, 정말요?
상자.
클라드.
클랏 클랏.
클라드.
클라드 역시.
자, 여기에 일단 설치해 놓겠습니다. 보세요. 열립니다.
우와!
와우! 클라드.
우와!
그래갖고 이런 걸 열면 크리에이티브 상태에서는 자동으로 64개가 됩니다.
진짜다.
아무튼 야, 마법사, 네 친구를 만들어주지.
발사기네.
징징아, 미안합니다.
들어가.
자, 아무튼
정말 업데이트가 많이 되었고.
요거 리피터.
중계기 아닌가요?
리피터가 뭐죠?
한국어로 중계기 아닌가요?
네, 중계기 맞습니다. 그리고 요게 비교기 영어로 모르겠네요. 요게 발사기, 공급기. 저 여기 이 모양 잘 보고 비교하세요.
근데 발사기와 공격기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몰라요. 저 봐보세요. 이걸 열 수 있습니다. 그냥 누르면.
네.
그런데 요거는 상자 카드는 여기 열기 버튼이 있어요. 아무튼 요런 차이가 있고, 깔때기가 뭐냐?
아.
예를 들자면은 여기에 상자가 있죠.
밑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네.
여기 깔때기에 제가 요걸 넣겠습니다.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가요.
흙을 설치했는데?
자, 아무튼 이렇습니다.
정말 내려갔네요.
이런 걸 악용해서 테러로 하는 사람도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 깔때기 카드. 자, 요거는 진짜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겁니다. 이거 테러 할 때도 많이 쓰는 건데요. 이렇게 있죠? 프리베이트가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에 하고 여기에 깔때기 카드를 하기 전에 일단 요거부터 넣어놓을게요. 깔때기 카드하고 여기에 흙으로 이렇게 덮으면
어?
별 차이 없어요.
오.
그런데 잘 조준해서 누르면
응?
아무튼 내려갑니다.
아.
아무튼 요렇게 됐고요. 아이템 액자인데 아이템 액자가 없어.
제가 설치할까요?
어떻게 했어?
설치했는데요, 제가. 저한테 있는데요?
뭐야 뭐야 뭐야.
저한테 있는데요.
오!
아, 됐네요.
되긴 되는데 액자가 안 보여요.
어?
네?
저는 안 보여요.
저 보이는데요?
아, 그래요?
자, 아무튼 있다고 치고 다시 제가 설치를 해볼게요. 어디지?
어디 찡 어디 찡찡찡찡. 아하, 여기 있네요.
여기 그 땅.
요겁니다. 요거. 요겁니다. 돌아와요. 요거 말고도 요게 있습니다. 요건 그냥 서바이벌 상태로 하면 터지기 때문에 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 슬라임 볼. 제가 한번 요거 점프를 해볼게요. 점프, 점프, 후! 요런 겁니다. 실제로 진짜로, 보세요. 높은 곳에서 떨어질수록 이게 점점 높이 뛰거든요.
이걸로 dropper도 만들 수 있죠.
아무튼 최대한 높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번지 번지.
이제부터는 이걸로 이용한 점프맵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게요. 이런 걸 잘 쓰면은 정말 최고의 맵이 된다고 봐야죠. 자, 여기서 떨어집니다.
운지.
후!
운지! 오, 야.
오, 재밌습니다.
제 밑에까지 내려왔네요. 정말 높이 뜁니다.
꿀잼, 꿀잼.
자, 아무튼 이렇게 하고 요거는 뭐냐?
야, 이거, 노래.
그냥 여기 안에 있는 물건을 발사시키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거 한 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주민화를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네? 버튼을 설치해야 되죠.
잠깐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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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뭐였더라?
잠시만요. 제가.
아닌데.
레버 아닌가요?
알았는데 이거 진짜. 아, 그래. 아, 뭐였더라? 그래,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하죠. 자, 이게 있죠. 착 하면은 주민인 상태로 돼요. 근데 요걸 빠르게 하려면은 이렇게 하고 요거를 뚫고
어떻게, 아.
아니야, 꼭 그렇게 안 해도 돼.
여기를 덮습니다.
꼭 그렇게 안 해도 돼. 아니, 왜 그렇게 해?
어잉?
야, 내가 할게, 내가.
반짝거리지 않는데요.
요거 아니야?
내가 그래.
요거 아니라고 하는데?
내가 그럴게.
해봐야 그러면.
해보세요.
아! 기억났어 갑자기. 그래. 여기에 내가 그거 안 했어 그거. 자, 그래, 요거인 것 같아. 맞죠?
네, 깜빡거리네요.
근데 다르게 깜빡여요.
같이 깜빡이는데요.
깜빡, 깜빡. 깜빡이.
같이 깜빡여요.
깜빡이. 깜빡이.
아무튼 요러면은 이렇게 발사가 되면서 이렇게 깨집니다.
아, 계속 나오는 건가요?
원래 이러면은 탁탁탁탁 거리면서 해야 되는데 뭐죠?
저기요? 왜 망치세요?
제가 한 개 설치할 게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0.14.0이 나왔고요. 많은 것이 추가됐습니다. 요것도 진짜 신기해요. 안 돼.
왜 그러시죠?
렉 걸린 것 같은데요? 마인크래프트 렉이 걸렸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럴 순 없어.
자, 아무튼 요렇게 있고요. 잠깐만 더 놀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세상에서.
우후!
어, 잠시만.
왜요?
나도 렉 걸린 것 같아. Redstone이 안 돼.
아무튼 일단 0.14.0 빌드 1에서 고쳐줘야 할 엄청난 오류는 뭐냐? 상자 카트에 물건을 넣으면 튕깁니다. 튕겨요. 이건 진짜 꼭 고쳐야 되는 거고, 또 상자 카트가 아닌 다른 외의 것도 그거 꾹 눌러서 한 번에 넣는 게 안 되는 게 있어요.
레알?
몇 개. 이것만 고치면은
아니, 그거 64개 꿍 64개까지 하면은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아무튼 원래 그러면 다 들어가지 않나요?
네.
아무튼 그런데 안 들어가요. 이것만 고치면 완벽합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